네, 안녕하세요. 노블라인의 백현욱입니다. 제가 환자분들이랑 상담하다 보면요, 이제 많은 얘기들을 듣습니다. 많은 얘기들을 들어요. 고민들을 많이 말씀하시는 거죠. 내가 탈모 때문에 힘들었다. 더운 여름에도 가발 못 벗고 다니냐, 진짜 그 힘들다. 모자 못 벗고 자신감 떨어지고, 운동하고 나면은 머리 푹푹 가라앉아서 속상하고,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들 이야기를 하시죠. 근데 자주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, 어떤 모임에 나가면은 친구들이나 이런 아니면 직장 동료들이랑 이렇게 모임을 가지면은 꼭 그렇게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자기 탈모를 갖고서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. 얘기를. 아우, 야, 쟤 머리 많이 빠지지 않았냐? 오랜만에 보니까 더 빠진 것 같다? 이런 얘기를 한다거나, 아니면 쟤 가발 써야 되는 거 아니야? 야, 쟤 젊었을 때 머리숱이 그렇게 많더만 저게 다 어디 갔어? 이런 얘기들을 한다는 거예요. 사람들이 있는 데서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얼마 전에 동창회 모임을 나갔는데 여러 명이 모였어요. 여러 명이 모였는데 친구들이 쭉 모여서 그 중에 이제 제가 정말 졸업하고 한 번도 못 보다가 정말 오랜만에 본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탈모가 좀 진행이 됐더라고요. 그러니까 딱 모여 있는데 그중 친구 중에 다른 친구 중에 한 명이 요 탈모가 있는 친구한테 가서 야, 너 현욱이한테 가봐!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야, 현욱이 모발이식 한다는데 현욱이한테 가봐! 친구들 다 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친구는 아이, 그냥 그냥 이러고서는 넘어갔죠. 넘어갔는데 전 사실은 환자분들이랑 많이 보니까 그 친구 마음을 어느 정도 조금은 이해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이해할 수가 있었어요. 저는 참 기분이 별로 안 좋았겠죠. 안 좋았겠죠. 근데 그렇게 친구들 앞에서 어떤 그 탈모 이야기를 막 꺼내는 그런 사람들, 그런 친구들, 그런 동료들의 어떤 특징적인 그 생각을 보면요, 난 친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저 친구랑 나랑 친한데 뭐, 에이, 친구들끼리 뭐 어때? 에이, 친하니까 그런 얘기 좀 해줘도 돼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요, 제가 이렇게 탈모를 상담을 하고 탈모 환자들의 어떤 마음들을 들어보고 해보잖아요. 그럼 제가 결론을 내린 건 뭐냐면요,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주변에 탈모 환자가 있는 분이 계시면요, 이 영상을 보시면은 꼭 기억하셨으면 해요.
그 어떤 누구도요, 탈모 이야기를 막 해도 될 만큼 친한 친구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건 아무리 친해도 사람들 앞에서 막 꺼내는 그런 이야기는 아니에요. 가족들도 조심하고요. 아주 정말 베스트 프렌드들도 아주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라는 거죠. 사실 그 탈모 환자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친구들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내가 이 탈모 있는 이 친구한테 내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야, 너 탈모 있어. 어? 야, 너 머리 빠져. 마치 그 탈모가 있는 친구가 본인이 모르는 것처럼, 이 친구가 모를까봐 초기에 빨리 치료를 하게 해주려고 그런 거를 얘기를 한다거나, 아니면은 야, 뭐 탈모에는 무슨 샴푸가 좋다는데 뭐 이런 것 좀 써봐, 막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도움을 주려고 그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. 근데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<laughs> 그 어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그렇게 막 말을 하면 안 되는 탈모 이야기고요. 그리고 그렇게 도움을 주려고 한다면요, 정말로 그 친구를 진정으로 생각을 한다면은 이거를 친구들 있는 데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뭐 카톡으로 좋은 샴푸 있으면은 하나 보내준다거나, 샴푸는 좋은 거 뭐 별로 전 잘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들, 뭐 좋은 치료가 있다거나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준다거나 그러면은 나중에 그냥 한번 카톡 같은 걸로 뭐 문자를 한번 탁 보내주는 정도로 하는 게 좋지. 사람들 다 모여있는데 야, 너 그거 좋대더라, 저거 좋대더라, 너 머리 다 빠졌는데 그거 써봐 라고 얘기하는 거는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된 사람은 별로 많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탈모 환자들 중에서요, 그런 분들 중에서 그렇게 막말을 하는 친구분이나 직장 동료가 있는 그런 분들은요, 한 번쯤은 그분한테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얘기를, 탈모 얘기나 이런 거를 사람들 앞에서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그렇게 좀 진지하게 얘기를 좀 했으면 해요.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악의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잘 몰라서 그래요. 잘 몰라서 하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. 이게 저 사람이 탈모가 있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민을 하고, 그것 때문에 얼마나 속상해하고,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어 하지 않고, 그걸 얼마나 가리고 싶어 하는지를 잘 모르니까 그냥 막 얘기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. 더 많으니까 본인이 내가 탈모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이렇게 내가 정말 속상해하고 있고 이런 얘기를 술자리나 사람들 만나는 자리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나는 너무 괴롭다라는 거를 한 번쯤은 어필을 좀 하는 게 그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. 대부분 그렇게 막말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. 남의 탈모 문제를 공공연하게 막 얘기를 해도 될 만큼 친한 친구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탈모로 고통받는 친구한테 도움을 주려면은 1대1로 프라이버시를 지켜주면서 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어떤 그렇게 내가 탈모가 있는데 주변에 그렇게 막말을 하는 친구가 있다면은 한 번쯤은 직설적으로 내 마음을 한번 정리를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거. 네, 이 세 가지가 이 비디오의 요점이 되겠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요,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